안녕하세요, P S입니다. 십사 점 일사 패치 생명흡수 nerf도 하고 트타도 nerf하고 코르키도 nerf하고 했는데 오늘 엘씨케이를 보니 여전히 미드라인에 원딜 챔피언들이 주르륵 나오고 초비 선수 솔랭 전적을 보면 원딜 챔피언으로 도배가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라이트하게 대회를 보시는 분들은 왜 원딜 챔프로 미드를 가는지 이해가 잘 안 되실 수 있습니다. 당장에 어제 영상 댓글로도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왜 프로 선수들은 미드라인에 원딜 챔프를 자꾸 끌고 오는지 구조적인 이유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점은 경험치 패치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십사 점 일공 패치 라이엇은 bottom 라인 경험치 수급량을 늘리고 정글 경험치 역시 꽤 늘려주었습니다. 의도 자체는 초중반 타이밍 정글과 bottom laner들이 솔로 라이너 레벨보다 일, 이 레벨 뒤처지는 것 때문에 내구도 등의 전투력 차이가 나 이를 경험치 버프로 메꿔주겠다는 접근이었죠. 보통 프로팀에서 전략을 세울 때 가장 큰 뼈대가 되는 것은 경험치, 특히 정글 쪽 시스템입니다. 정글 캠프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돌면서 남는 턴을 자연스럽게 라인에 뿌려줄 것인지, 혹 다이브를 통한 보상이 굉장히 크다면 정글의 리소스를 어디까지 투입하여 팀적 이득으로 전환할지, 캠프를 두 개 안 먹고 라인에 개입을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이득을 봐야 하는지, 오브젝트의 가치는 어느 정도 되는지 등 초중반 설계에 있어 정글을 중심으로 전략의 기조를 잡는 것이 가장 편하고 확실하거든요. 자, 정글 쪽 경험치 시스템을 바꿔서 캠프를 비우는 것에 대한 보상을 늘렸다는 것은 그만큼 갱킹에 대한 기회 비용이 높아졌다는 뜻으로 연결이 됩니다. 쉽게 말해 갱킹 가느니 jungling 한다 라는 쪽으로 가기 쉬워진다는 것이죠. 문제는 갱킹이라는 것은 고정적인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변수가 많이 껴있습니다. 반면 쭉 jungling 하는 것은 예측 가능한 보상을 얻을 수 있죠. 십사 점 일공 패치 이후로 정글러들이 캠프를 정상적으로 돌지 못했을 때 고정적으로 직면하게 되는 리스크는 커졌는데, 이를 갱킹 등으로 회수할 수 있다는 보장도 없다 보니 더더욱 jungling에 기반한 성장 격차 벌리기에 집중하게 되었고, 라인 쪽 개입은 bottom 타워 다이브 정도의 이득이 아니라면 지나갑니다 식의 갱킹 또는 정말 정글 턴이 너무 남아 들르는 갱 정도가 유효하게 되었습니다. 정글러들이 턴을 쪼개기가 정말 어려워진 것이죠. 그런데 하필이면 십사 점 일공 패치에 아이템 대격변 패치도 있었고 그 중에는 운명의 재 패치가 있었습니다. 라이엇은 운명의 재를 통해 에이피 정글러들의 중반 처치 속도를 올리기 위한 바미의 불씨와도 같은 아이템을 만들어 보급하겠다라는 뜻을 밝혔죠. 해당 value가 너무 높아 추가 패치로 운명의 재 조정이 들어갔었지만 여전히 에이피 정글러들의 중반 타이밍 jungling 속도를 높이는데 큰 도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자, jungling을 충실히 그리고 빠르게 돌기만 해도 파워를 최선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 그런데 신규 아이템으로 이를 더 빠르게 도와줄 방법도 마련해 두었다. 운명의 재가 뜨기 전에는 챔프 자체적인 파워가 초반에 강한 챔피언들 혹은 jungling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른 에이피 챔피언들을 사용하면 사실상 일 코어 뜨기 전까지 구조적으로 정글 격차를 낼 수 있다 라는 뜻이죠. 리신이 상당한 교전력으로 mid 찌르고 중간에 캠프 두세 개 먹다가 bottom 봐주고 바이게 영역 지키고 슈퍼플레이로 커버하면서 성장하는 것과 자이라가 쭉 캠프 비우고 남는 시간에 잠깐 bottom 봐주고 하는 행위의 가치가 후자 쪽이 더 높을 수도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니달리, 자이라, 카서스, 브랜드와 같은 챔피언들이 대회 정글 주류 pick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니달리나 자이라 같은 챔피언들이 너무 교전 등에서 리스크가 높아 보이고 조합적 탱 밸런스 짜기도 어려워 보이고 뭔가 대회 성적도 안 나오는 것 같고 하기 때문에 불신의 pick들일 수도 있겠지만, 정말 이론적으로 완벽하게 깎은 에이피 정글 중심의 조합 운영은 구조적으로 막기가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자, 그런데 초반에 그렇게 정글이 막 벌어서 상대보다 훨씬 강해졌다 해봅시다. 그런데 이걸 적절한 타이밍에 풀지 못하면 사실 의미가 퇴색됩니다. 어영부영 중후반으로 넘어가 상대 묵직한 value, 한타형 챔피언들이 성장 궤도에 오르면 실제 교전에서도 밀릴 수가 있거든요. 특히 에이피 정글 챔피언들은 poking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은데 상대 워모그가 하나둘씩 뜨기 시작을 하면 슬슬 대처가 되는 경우도 많아지고요. 그런데 라이엇이 친절하게도 에이피 정글러들의 쌓여있는 초반 전투 욕구를 풀 곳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십사 점 팔 패치 내용을 보겠습니다. 유충 패치 내용을 보면 첫 유충이 생성되는 시간을 육 분으로 늦춰주었고요. stack당 효과를 buff하였으며 찐득이가 나오는 조건을 사 stack으로 완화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여 솔로 laner들이 육 렙을 찍었을 때 첫 유충 싸움이 가능하게 만들었는데 십사 점 일공 패치로 정글러와 솔로 laner 격차가 너무 초반에 벌어지는 것을 경험치 패치로 완화시켰잖아요. 정글러들이 정말 빠르게 효율적으로 캠프 비우고 유충 한 마리 정도까지만 더 먹으면 육 렙이 찍힐 수 있도록 시스템이 바뀌어버렸고, 여기서 특히 에이피 정글러들이 구조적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는 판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제가 구조적으로라는 단어를 많이 쓸 겁니다. 그 이유는 프로팀 입장에선 우리만 할 것 충실히 하면 변수 없이 어떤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연습한 대로 하면 변수 없이 우리가 유리해진다. 이걸 싫어할 프로팀이 어디 있을까요? 그런 면에서 십사 점 팔 패치 유충 패치는 굉장히 가치가 높은 변경이었습니다. 단 유충의 가치가 여전히 드래곤보다 낮다면 의미가 또 퇴색될 수도 있거든요. 제가 십사 점 일 패치부터 유충과 드래곤의 승리와의 상관관계를 항상 체크하고 있었는데 십사 점 팔 패치 전까지는 드래곤의 가치가 유충보다 조금 더 높았습니다. 그러나 해당 패치를 기점으로 유충의 가치가 점점 올라오기 시작을 하더니 십사 점 일공 패치를 기점으로 유충의 가치가 드래곤의 가치를 넘는 경우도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육유충을 먹었을 때 단일 파워는 이용 stack을 쌓았을 때보다 더 높은 경우도 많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리고 십사 점 일삼 패치 이후 top의 스카너가 떡락을 하면서 다양한 상성 구도가 펼쳐지자 유충 기반의 승리 패턴이 더더욱 힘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십사 점 일사 패치로 넘어오니 생명흡수 룬의 가치가 살짝 내려가게 되면서 더더욱 초반 오브젝트의 가치가 전반적으로 더 올라갔습니다. 이를 저만 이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라 실제 프로팀에서도 몇몇은 데이터를 분석하여 팀 플랜을 아예 그렇게 짜는 경우도 나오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비엔케이 피어엑스가 있는데요. 이 팀은 첫용은 극단적으로 쳐다보질 않습니다. 대신 유충 집중도가 상당한 팀이죠. 실제로 데이터를 검토해보면 용 일 스택까지 주는 것은 그렇게까지 리스크가 높지 않다. 삼 유충을 먹어두고 이를 기반으로 이후 사 유충 협박을 할지 아니면 용 일 스택을 빼앗아 올지 주도권을 쥐는 게 중요하다라고 저 또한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이를 가장 팀적으로 믿고 이행하는 팀이 비엔케이였습니다. 유충을 가장 많이 먹은 팀은 젠지였는데, 물론 젠지가 워낙 유리한 게임을 많이 해와서 전체적으로 지표가 높은 것은 감안을 해야겠지만 기본적으로 유충의 가치를 절대 낮게 보지 않는다는 것은 알 수가 있죠. 젠지의 첫용 획득률이 압도적으로 또 높은 것은 아니거든요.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정글 경험치 패치로 jungling 속도 격차를 낼 수 있는 플랜이 주요해졌다. 그래서 에이피 정글러로 초중반 체급 차이를 내는 게 가장 변수 없는 플레이가 되어버렸고, 그 격차를 시기적절하게 풀 곳이 유충 싸움이었는데 하필 유충의 value도 많이 올라가 스노우볼을 확 굴릴 수 있게 되었다. 네 줄 요약 완성입니다. 그런데 이걸로 끝나기엔 아직 내용이 더 많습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미드라인의 원딜 챔프가 왜 올라오냐 잖아요. 이제 슬슬 건드려 보겠습니다. 자, 정글이 라인에 개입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면 솔로 라이너들의 기본 소양은 무엇일까요? 일 대일 구도에서 일단 강해야 합니다. 왜냐? 정글이 많이 못 오니까. 그리고 육 렙 전과 육 렙 타이밍에 강해야 합니다. 왜냐? 주도권을 쥔 채로 첫 오브젝트 교전에 임해야 하는데 그때쯤 육 렙이 찍히고 육 렙 파워는 또 강해야 하니까. 특히 이건 미드 라이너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과제가 되었습니다. 보통 미드 라인에 등장하는 챔피언들을 보면요. 예를 들어 메이지 챔피언들, 이 친구들은 육 렙 타이밍에 폭발적인 파워를 내기가 보통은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파워 커브가 이 코어 정도는 그래도 갖춰야 힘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사일러스나 아칼리 같은 챔피언들, 얘네들은 육 렙의 교전 변수 만들기는 좋은데 반대로 이 친구들은 라인전 주도권을 잡을 수가 없죠. 정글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십사 점 일삼 패치 버전 트타를 한번 보세요. 원거리 딜러라 라인전? 아유, 엄청 강하죠. 특히 마나 소모 없는 Q skill 들고 점프해서 폭탄 달고 평평평만 해줘도 상대 미드 라이너가 아주 그냥 좋아 죽습니다. 코르키? 아유, 리메이크 되고 나서 이 스킬로 두두두두두 쏘다가 Q 맞추면 상대 정신이 나갑니다, 그냥. 그런데 육 렙이 이들이 약해지나요? 아니죠. 여전히 주도권 쥐고 교전력도 강하죠. 여기서 사실 위화감을 느껴야 합니다. 챔피언들은 각각의 파워 커브들을 지니고 있습니다. 강한 구간이 있다면 약한 구간도 있어야 정상적이거든요. 일반적으로 bottom에 가는 원거리 딜러들은 삼 코어, 즉 삼신기의 개념이 있던 역할군입니다. 애초에 왜 bottom의 서포터라는 보모 역할을 하는 챔피언을 원거리 딜러에게 붙여줄까요? 무럭무럭 건강하게 자라서 삼 코어 띄우고 경기 중후반부 캐리를 해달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역할군 이름 자체가 에이디 캐리고요. 그런데 이걸 계속 유지하려면, 소위 원딜들이 삼 코어 뽑고 캐리하는 그림까지 맛보게 하려면 게임이 길어져야 하거든요. 라이엇 입장에선 피씨 게임 기준 한 판의 길이가 너무 길어지면 시대 흐름에 뒤처진다. e스포츠를 보는 입장에서도 너무 게임이 길어지면 loose해진다. 교전 중심으로 초반부터 막 싸워서 보는 맛이 나게 해야 한다라고 전체적인 패치 방향성을 잡고 시즌 패치를 해왔기 때문에 원거리 딜러들의 아이템을 그 방향에 맞춰서 바꿔오기 시작합니다. 대표적인 적폐템이 바로 크라켄입니다. 한 달 전 십사 점 일이 패치 기준으로 제가 사기적인 성능을 내는 키워드들을 알려드렸었는데 여기에 크라켄도 포함이 되어 있었죠. 사실 십사 점 일이 패치 한정이 아니라 항상 크라켄의 value는 높았습니다. 십사 점 일공 패치 이후로도 이속이 들어오게 되면서 전투 value가 더 올라갔어요. 크라켄뿐만 아니라 스태틱 등 몇몇 원딜템들의 파워를 올리고 템포를 당겨올 수 있게 만들면서 일 코어부터 이미 활약할 수 있는 원딜들로 체질 개선을 하게 된 것이죠. 여기에 체력차 극복 같은 고value 룬들이 부채질을 해주고요. 그래서 트타나 코르키가 미드로 올라가서 육 렙 전에도 강하고 육 렙 찍어도 강하고 육 렙 이후 일 코어 뽑아도 강하고 이 코어에는 나벌이나 마나문에 같은 아이템으로 훨씬 더 강해지고 후반엔 돈도 많이 먹고 원거리 딜러 챔프 특성상 또 강하고 그냥 전 구간 강해져 버린, 그런데 정글은 경험치 패치 때문에 라인에 개입하기가 힘들어져서 더더욱 이들을 놔둘 수밖에 없는 기이한 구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게다가 투원딜 조합을 짜면요, 앞에서 이야기한 유충 강점을 살리기가 더 쉬워집니다. 타워 철거가 쉬운 편이니까요. 프로씬에서 가장 변수를 없애는 방법은 돈으로 패는 것이거든요. 에이피 정글러로 초중반 격차 내고 미드 원딜 챔프 조합해서 유충 싸움 이긴 다음에 일 코어 타이밍 고점 찍고 뒤에 육유충 먹고 이후 타워 쫙 깎아서 골드 격차 확 내면 변수 없다, 이런 느낌이죠. 그래도 갱킹이 아예 불가한 건 아니니까 정글러들이 미드 구도 망가뜨리기 위해 미드 갱킹각을 볼 수는 있는데 트타, 코르키, 루시안, 제리 이런 친구들은 회피기도 있고 기동력이 좋아요. 그러니 정글 입장에서 답답한 것이죠. 게다가 생명흡수나 기발의 value가 너무 좋아서 라인 유지력도 충분하게 갖춘 상태다 보니까 미드 원딜 챔프들이 철옹성인데 최신식 대포는 가지고 있는 셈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해가 조금 가시나요? 처음 엘씨케이에서 미드 루시안이 등장했을 때 제가 이렇게 코멘트한 적이 있습니다. 이해가 가는 픽이다. 여기까지가 마지노선일 것 같다. 왜냐하면 이때 당시에 트타가 압도적인 원탑의 카드였었고 이를 그래도 맞대응할 수 있는 챔프가 코르키였는데 트타에 비해선 많이 밀리고 코르키 정도는 잡아볼 만한 픽이 미드 루시안이었거든요. 대신 코르키와 루시안은 커브가 살짝 다릅니다. 코르키는 중후반 이후로도 파워 커브가 리스크 없이 쭉 유지되는 느낌이라면 루시안은 코르키보다는 초반에 더 강력한데 초반에 잘 안 풀리면 중반 타이밍 딜 로스가 꽤 많이 나는 모습을 보입니다. 즉 트타는 한 수 위의 챔프고 코르키와 비교를 하면 루시안이 좀 더 극단적인 강점과 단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었던 챔프였던 것이죠. 그런데 십사 점 일사 패치로 확실히 트타가 죽었거든요. 그래서 코르키가 주류로 떠오르게 되고 이를 상대할 만한 루시안이 더 자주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버린 것이죠. 루시안 다음으로 고려해볼 수 있는 원딜 챔프들이 제리, 바루스, 드레이븐, 이즈 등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전제 조건들을 채울 수 있어야 하는데 대신 이들은 이동기가 없어서 리스크가 있다거나 미드로서 라인 클리어 능력이 부족하다거나의 단점이 있어 주류 픽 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딱 트타 있을 때 루시안 정도의 위치를 제리가 가져가는 정도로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네요. 만약 십사 점 일사 패치 버전에도 트타를 쓰는 팀이 있다면 그건 트타가 여전히 좋아서 뽑는 느낌보단 지금 이 구조에서 미드라인 그 역할을 그래도 트타가 해줄 수 있으니까 뽑는다 라고 보는 게 더 맞겠습니다. 정글 경험치 패치, 원딜 아이템 변경, 오브젝트 가치 관련 패치가 한 번에 싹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생명흡수 너프 정도만으로는 사용하는 챔피언을 조금 바꾼다거나 선수들이 좀 더 신경을 쓸 부분이 생겼다 정도이지 큰 틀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물론 루시안이 미드로 올라온 게 처음은 아닙니다. 미드 바루스가 쓰이던 시절도 있죠. 하지만 그땐 순수히 챔피언이 강해서 올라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구조적인 이유로 원딜 챔피언들이 미드로 올라온다기보단 챔피언이 너무 강해서 미드 라이너들이 우리도 쓰면 안 됨? 하고 쓰는 느낌이죠. 그래서 보통은 챔피언 너프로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금 루시안이 다소 지저분한 스킬 설명을 갖게 된 것도 미드 루시안 때문에 골치가 아파서 바뀐 거니까요. 만약 애매한 체급의 원딜 챔프가 미드 라인으로 올라오면 뭐야? 하고 그냥 메이지 챔프로 두드려 패면 그만이었습니다. 그때 원딜 챔프들은 분명 약한 구간이 있었고 보통 그 구간에 메이지들이 상대적으로 더 강했으니까요. 갱킹 리스크도 항상 있고요. 그런데 지금처럼 항시 강하고 구조적 불합리함을 만들 수 있는 상태라면 원딜 챔프로 맞대응을 하거나 정말 라인 클리어 능력이 너무 뛰어나서 상대와 맞댈 일이 없도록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흐웨이, 직스, 제라스, 벨코즈 뭐 이런 챔프들. 그래서 아마 직스 같은 챔프들은 bottom swap 심리전도 가능해서 더 고려하는 팀도 앞으로 나올 겁니다. 챔프 체급이 정말 좋냐를 따질 여유가 없거든요. 그게 아니면 코르키 정도 밴하고 그래도 약점이 두드러지는 부분을 후벼 파야겠죠. 하지만 그 전략은 팀에서 행동을 하여 보여줘야 먹히기 시작합니다. 이론적으로는 르블랑 리신으로 막 찌르면서 데스 누적시키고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열 번 경기를 해서 열 번 다 그렇게 이길 수 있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뚫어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부담은 항시 있습니다. 메타 픽은 메타 픽이라 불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타 픽도 잘 다룰 줄 알아야 하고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를 알아야 잘 찌를 수도 있습니다. 그나마 정글 중에선 세주아니가 에이피 정글들을 대상으로 다른 컬러 비슷한 value를 지니고 있다 생각을 합니다. 결국 세주아니는 중후반으로 넘어가서 교전 강점을 내세워야 하거든요. 탱 밸런스 탄탄하게 잡기도 좋고 워모그 뜨면 상대 에이피 정글러들 파워 흘리기도 좋고 메이킹하기도 좋으니까 어떻게 초중반 너무 격차가 벌어지지만 않는다면 중후반 우리 템포로 가져올 수 있다. 플러스 초반에 상체 쪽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패시브의 가치가 꽤 큽니다. 결국 상체 주도권을 그래도 초반에 잡아줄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게 세주아니입니다. 그러다 보니 항상 비슷한 종류로 거론되는 챔프가 마오카이인데 마오보단 세주의 가치가 한 수 위라 보고 있습니다. 아이번은 꽤 특이한 경우인데 캠프 속도는 꽤 빠른 편이지만 육 렙 전까지 교전력이 제로에 가깝고 육 렙을 찍어야 까다로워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어찌 보면 나사 하나 빠진 픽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초반 구도 입장에선 트타와의 시너지가 너무나도 좋다 보니 중후반 교전 value가 말이 안 되는 상태였습니다. 그런 면에서 세주보다도 더 좋게 평가할 부분이 있었죠. 그런데 트타의 힘이 십사 점 일사 패치에 빠졌기 때문에 아이번의 가치도 많이 내려갔다 보는 게 맞겠습니다.
제가 십사 점 일사 패치에 조금씩 다른 플랜을 보이는 팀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리뷰한 이유는 코르키 정도 밴을 하고 루시안이나 제리 정도로는 그래도 갱킹 리스크를 짊어지고 플랜을 짜는 팀도 나오지 않을까 했었던 것이거든요. 루시안은 실제로 초반에 말려놓으면 중반에 힘이 잘 안 나오기도 하니까 뚫는 쪽에서 좀 더 비벼볼 만해진 것이죠. 하지만 오늘까지도 데이터를 보았을 때 큰 틀은 여전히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이즈리얼은 패치를 거듭할수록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즈리얼의 파워 커브는 초중반에 압도적인 파워를 내는 느낌이죠. 좀 더 세세하게 나누면 일, 이 렙 구간에 꽤나 강합니다. 그나마 정글러들이 턴 쪽에서 노리기 쉬운 곳이 bottom인데 이즈리얼 이동기는 뛰어나서 노리기는 어렵고요. 그래서 꽤 이른 타이밍부터 서폿이 이즈리얼을 놔두고 다른 라인에 개입하기가 편해집니다. 최근 상위권 팀들은 서폿이 다른 라인에 적절하게 개입을 하여 구도를 망가뜨리는 모습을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그렇게 또 상체 힘을 잡고 오브젝트 주도권을 가져오는 것이죠. 이게 정글들이 jungling 때문에 시간이 잘 안 나니까 서폿이 이즈 같은 챔프들 기량 믿고 주도권 잡은 뒤에 서브 정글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즈는 받은 버프는 버프대로 받아서 자체 체급이 높아졌는데 스카너 떡락 이후로 퓨어 탱커가 나오기는 더더욱 힘듭니다. top도 주도권을 잡아줘야 하기 때문에 탱커 잡고 그냥 눕는 게 달갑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퓨어 탱커를 못 잡는다는 이즈의 단점도 많이 가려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이즈리얼이 날뛸 수 있는 환경이 되어버렸습니다. 심지어 십사 점 일사 패치를 기준으로는 생명흡수 너프가 있긴 해서 다른 원딜들이 하락세를 보이는 곳도 있었거든요. 이러면 이즈 value가 더 올라가 버리죠. 게다가 이즈의 약점이 또 후반에 힘이 빠진다라는 것인데 이걸 돈으로 메꿔주면 되거든요. 꽤 여러 번의 패치를 통해 점점 더 위로 올라가 버린 상황입니다. 물론 이즈가 이제 너무나 독보적인 위치에 자리를 잡게 되었기 때문에 이를 공략하는 전략이 또 팀마다 준비되고 있을 겁니다. 이를 지켜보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가 되겠네요. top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도권을 그래도 잡아줄 수 있는 챔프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선pick 레넥톤 또는 뭐 나르 아니면 아트록스 이런 챔피언들의 그래도 손이 가는 이유고, 아니면 세주아니 뽑고 좀 더 폭을 넓힌다거나 그냥 중후반 value로 가자 하고 크산테를 뽑거나 정도인데, 그런 면에서 십사 점 일사 패치에는 더 공격적으로 휘두를 수 있는 주도권 픽 선호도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조합의 탱 밸런스가 또 많이 애매해질 수 있거든요. 서포트 원탱 조합은 확실히 중후반 부담감이 크고요. 그래서 원딜 챔피언들을 그나마 맞으면서 상대해볼 수 있는 요네라든가 바이탈리아를 뽑는다거나 아니면 bottom에서 아예 세나 오른을 뽑아서 채우거나 뭐 이렇게 돌고 도는 겁니다. 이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어요. 오늘 젠지 경기 보니까 완전히 초반 체급이 좋은 에이피 정글러가 아니라 마오카이 뽑고도 루시안을 미드로 보내고 하던데요. 에이피 정글러를 뽑아야만 미드에 원딜 챔프를 뽑는 건 아니지 않나요? 네, 조합을 그렇게 구성하는 것은 가능하죠. 밴 픽은 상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상대가 에이피 정글러를 뽑아서 속도를 내겠다라고 선언을 했는데 그걸 보고 마오카이 뽑고 미드에 루시안을 세우는 언밸런스한 선택을 하는 것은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것이고 자신감 표출이라 봐야 했을 겁니다. 너 그 정도로 초반에 못 굴리잖아 라고 물어보는 거죠. 오늘 경기를 보면 두 번 모두 브리온이 니달리와 코르키를 블루 사이드에서 밴하고 세주아니 선pick으로 구도를 잡아왔단 말이죠. 이는 코르키는 확실히 너무 좋다, 니달리 정도만 밴을 하면 세주 뽑아서 상대해 볼만하다, 그리고 루시안 같은 거 뽑아도 세주 플러스 알파로 파회 가능하다 라고 선언한 것이었기 때문에 젠지는 여기서 자이라 같은 거 뽑고 속도를 내는 방향으로 갈지, 아니면 세주 상대니까 마오카이로 속도는 비슷하게 가되 중반 이후 value를 올려주고 루시안 정도로 초중반 주도권을 잡아줄지 답을 해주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감이 오시나요? 기본적인 메타의 틀은 오늘 설명드린 맥락 안에서 설명이 가능하고 거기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팀의 사정에 맞게 상대 조합에 맞춰서 대답을 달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원래 예정대로라면 십사 점 일오 패치 프리뷰를 진행했어야 하는데 내일로 제가 하루 미뤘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제가 설명드린 맥락을 알고 나서 십사 점 일오 패치 내용을 살펴보는 게 더 의미가 있다 생각을 했거든요. 다음 패치엔 기발, 각종 신발들, 크라켄, 스태틱 등의 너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내일은 좀 더 메타 이야기를 더 하면서 십사 점 일오 패치 내용을 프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꽤 복잡했을 텐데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